앱 안에 컨트롤러 안에 앱 안에 HTTP 안에 컨트롤러 안에 bike controller 여기 이제 수정해야 되겠죠. 여기에 이제 직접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데이터베이스에 조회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 목록에서 그냥 출력했던 저 녀석을 이제 수정을 해보려고요. 열어주세요. 자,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이제 값을 저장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 bike controller PHP 얘를 봐주세요. 이거 어디 있어요? 앱에 에이치티티피에 컨트롤러 안에 있죠. 해당 파일 열어주십시오. 여기에서 이제 생성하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하는 거 이제 create 봐야죠. 비어있단 말이에요. create에 가서 생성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할 때 지금 어느 페이지로 이제 이 create 함수가 실행되면 우리 입력하는 양식으로 가야죠. 글을 입력할 수 있는 양식으로 가야 돼요. 즉 입력, 입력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해야죠. 페이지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create 함수가 실행되면 글 입력 페이지로 이동해. 자, 우리 페이지 이동하는 것들은 어떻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여기 return view하고 연결될 페이지, 예, 연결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이거 어디 있었죠? 얘가 resources 안에 resource, resource, resources 안에 views 안에 bikes라는 폴더를 만들었었고요. 그거 안에 index로 연결해 라고 되어 있는 거고, 저건 index에 blade에 피에이치피로 연결되는 함수죠. 자, 우리는 근데 누구랑 연결을 할 거냐면 create에 blade 피에이치피랑 연결할 거예요. 얘랑 연결할 겁니다. 자, 연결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create에다가 쓰고 먼저 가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써주세요. 어디로 연결한다고요? create로 연결해 주세요. 지금 여기 보고 있고요. create 함수 안에 할 일에 적고 있어요. 자, create 함수가 실행되면 여기로 연결되겠대요. bikes 폴더 안에 create blade 피에이치피로 연결하겠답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럼 저기에는 폼이 있어야 되겠죠? 폼이 이 제품의 이름, 브랜드, 가격 뭐 그런 거 입력할 수 있는 양식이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해당 파일을 생성해 보도록 합시다. 요거. 얘의 기본 모양은 show하고 비슷할 거니까요. 이거를 우린 show가 이미 있단 말이에요. show blade, 그러니까 상품 상세를 보여주는 페이지가 있었어요. 그걸 복사해서 create blade 피에이치피로 만듭시다. 해당 위치로 갈게요. 위치로 가주세요. resources 안에 view 안에 bikes 안에 우리 show 만들었었는데 그걸 복사해서 create blade 피에이치피로 만들어 주세요. create blade 피에이치피로 만들어 주세요. 자, 여기에 폼 있으면 돼요. 그죠? 이름, 브랜드, 가격 그런 거 입력할 수 있는 폼 있으면 됩니다. 만들어 볼게요. 여기 있는 거 다 지우고요. div 안에다가 폼으로 해서 만들어 볼게요. 폼 액션은 일단은 비우고요. 이거 우리 어, 지금 씨에스에스는 Bootstrap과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Tailwind 씨에스에스와 연결되어 있어요. 폼의 비지는 white, 내부의 패딩은 좀 주고요. border도 좀 줄게요. 전송 방식은 post입니다. 그 다음에는 뭐 늘 쓰는 거라서 타이핑 안 하고요. 코드 드릴게요. 코드 드렸어요. 넣어 주십시오. 자, 일단 내용들을 보면요. label input, label input에서 쌍으로 연결을 했고 여기 bike name, price, brand 입력한 거를 요 이름으로 해서 post 방식으로 전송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코드는 이렇게 해서 만들고 지금 화면 어떻게 나오는지는 좀 볼, 볼 수가 있나 근데? 잠깐만. 우리 route를 아직 안 만들어서 연결이 돼 있던가? 잠깐만. route 좀 볼게요. route에 create와 링크가 있었나요? route 안에 웹 좀 볼게요. 이게 일반적인 페이지가 아니라 우리 resources 안에 바이크 연결되는 건 연결 방식이 달랐었어요. 그냥 안에 있는 파일명으로 해서 연결할 수 있거든요. 연결을 해볼게요. 이것들은 일반 페이지, 우리는 resources 안에 모아놓은 페이지는 이 주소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bikes 폴더 안에 파일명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소 표시에 넣어 봅시다. 그러면 뒤에 bikes라고 하고 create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어떻게 나오나? 입력칸이 있는데 입력칸에 뭐 테두리도 없고 하니까 영 안 이쁘군요. css 조금만 짤게요. 테두리 정도는 나오게 씨에스에스를 짜겠습니다. 우리 사이트 css 만든 거 있거든요. 거기에 넣을게요. public 안에 css 안에 사이트 씨에스에스에다가 추가해 주세요.
public 안에 css 안에 site 씨에스에스에다가 추가해 주십시오. 이렇게 추가해 주세요. 자, border가 있으면 border에 두께 준 거고요. 폼의 배경색 좋습니다. 그 다음에 폼의 div에다는 div마다 아래 마진을 줬고요. 폼의 input이 너비를 다 쓰도록 블록을 했어요. 그리고 버튼에는 살짝 패딩을 준 상태입니다. 브라우저면 다시 한번 볼게요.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양식을 만들었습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에서 제공하는 뭐 배경이나 그런 것들 다 확인해서 넣으셔도 되겠고요. 저는 그냥 기능에 초점을 맞추고 이렇게만 씨에스에스를 짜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송 폼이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사용자가 내용을 입력하면 좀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라라벨 first app 데이터베이스 안에 bikes라는 테이블 안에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 데이터가 들어가는 역할은 누가 한다라고 했냐면 앞서 만들었던 바이크라는 모델이 한다라고 했어요. 모델 폴더에 가보면, 앱의 모델 폴더에 가보면 바이크가 있거든요. 우리가 좀 전에 요거 생성을 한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 설정은 아직 안 했고요. 이 설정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넣겠다라는 건 누가 하는 거냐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한테 뭐 하라고, 그러니까 모델한테 일을 시키는 것도 컨트롤러고요. 화면에 이거 보여줘 라는 것도 컨트롤러예요. 컨트롤러가 모델과 우리 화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조율을 하는 역할이 이 컨트롤러였거든요. 그러면 컨트롤러에 가서 HTTP 안에 컨트롤러에 가서 바이크 컨트롤러 다시 봐주세요. 자, 바이크 컨트롤러에서 이제 모델, 우리가 만들었던 바이크라는 모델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의 값을 조회하고 수정하고 그런 것들을 하겠대요. 그러면 최상단에 바이크 모델이 load돼 있어야 되거든요. load 할게요. use. 우리 아까 만든 게 어디 있었냐면 앱 안에 models 안에 바이크라는 모델이 생성돼 있었어요. 좀 전에 여기요. 요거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의 생성, 조회, 삭제 그런 것들을 하겠다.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바이크 컨트롤러 최상단에 화면처럼 작성해 주세요. 추가해 주십시오. 자, 추가가 됐으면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 볼게요. 값 저장할 때요. 여기 create는 그냥 뭐였죠? 페이지 연결하는 거였고 여기에서 사용자가 입력해서 submit을 하는 순간 어디로 데이터가 들어오게 설계가 되어 있냐면 여기입니다. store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자, 지금 바이크 컨트롤러에서 우리 모델 좀 전에 만들었던 얘를 쓸 수 있게끔 load를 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store를 볼게요. store에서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저장해야 돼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CodeIgniter에서도 모델을 쓰려면 모델을 이용해서 새 객체를 생성해야 됐거든요. 그거 똑같이 해볼게요. new bike 해서 좀 전에 만들었던 바이크 모델, 저 바이크 모델을 실행해서 새 클래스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저장을 했어요.
여기에 저 바이크 모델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고 거기까지가 돼 있는 거거든요. 연결 정보가 디비의 연결 정보를 디비 연결 정보를 연결하고 그 결과를 그 결과를 어디에다가 바이크라는 객체 저기에다가 객체로 저장한 거라고요. 결과를 객체로 저장. 그럼 이제 바이크를 몰고 들어와서 거기 안에다 값을 추가하고 삭제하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가능하단 말이에요. 저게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전에 legacy 피에이치피를 치면 MySQL i 해서 디비 연결한 정보를 객체에 담고 있던 그거하고 똑같은 녀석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 라라벨에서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은요, 어떻게 입력하는 거냐면, 자, 바이크 모델에다가 우리 지금 사용자가 입력한 게 세 개 정보가 있거든요. 이름, 브랜드, price가 있어요. 그거를 저장하겠다. 저장하는데 우리 저장한 다음에 정보가 어떻게 저장되게 할 거냐면 이 바이크, 저 이제 바이크라는 거에서 우리 지금 legacy 피에이치피를 치면 지금 어떤 거 하고 싶은 거냐면 사용자가 입력한 만약에 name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name은 초글로벌 변수 post로 넘어온 거에서 name 값, name으로 들어온 걸 여기에 저장하겠다라는 거고, 브랜드라고 하면 브랜드 넘어온 거, 초글로벌 변수에 있는 거 브랜드라는 거를 브랜드라는 이름으로 들어온 거를 여기 변수명 여기에 저장하겠다. 그걸 지금 라라벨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라라벨에서는 이렇게 post 방식으로 넘어온 거 이렇게 받아오는 게 아니라 이 부분요. 이 부분이 어떻게 작성이 되냐면 legacy에선 저렇게 했던 걸 라라벨에서는 이렇게 해요. request 하고 input 중에 우리 이 이름이 뭐로 아까 들어오게끔 짜 있었냐면 bike name으로 들어오게 돼 있었거든요. 그러면 요 이름요. 요 이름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제가 쓴 게 이게 legacy 문법으로 뭐라고요? 얘라고요. post 방식으로 넣- 들어온 거, 아, 이것도 똑같이 쓰면 post 방식으로 들어온 거 중에 파라미터 bike name이라는 파라미터로 들어온 걸 우리는 이렇게 해서 그걸 변수에 이렇게 담았었잖아요. 그거를 이 부분만은 라라벨에서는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그걸 이제 변수에 담을 건데 변수에 담을 때 담을 때 저는 아까 연결 정보가 바이크에 있었고요. 그 바이크 안에 property명, 그러니까 연간 별명 name 칸에다가 저장할 거예요. name 칸에. 그러니까 어떻게 조합이 되는 거냐면 이렇게 조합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얘를 여기에 이 이름으로 저장해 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요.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브랜드, 저 객체 안에 property명 name, 저 객체 안에 property명 brand, 바이크라는 객체 안에 property명 price에 request로 넘어온 거, post 방식으로 넘어온 거 중에 바이크의 name, 바이크의 brand, 바이크의 price 이렇게 저장하겠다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지금 어디까지 된 거냐면 legacy 문법으로 치면 저렇게 하면 이제 뭐까지 한 거예요? 그냥 여기 이 값들을 다 변수에 담은 것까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려면 legacy 문법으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거를 mysqli 하고 얘한테 미, 어, 함수, query 함수에다가 이제 SQL 문장을 실행해, 여기 에스큐엘이 있었겠죠. SQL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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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에 insert into 어느 테이블에 blah blah 해서 여기 작았던 거 넣는 거, 이거를 query를 이렇게 실행을 해야 테이블에 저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자, 이 과정을 라라벨에서는 다 줄여서 바이크 하고 여기에 미리 정의되어 있던 함수 중에 save 이렇게만 하시면 이런 SQL 문장 쓸 필요도 없고요. insert에서 얘죠. 이런 문장 쓸 필요 없고요. 이런 것도 실행할 필요 없이 이 두 개가 에스큐엘만, SQL 문장을 만들고 거기 안에 query를 실행해서 저장하는 것까지 다 누가? 이 함수에 저장돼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쓸 필요 없단 말이죠. 쓰겠습니다. save. 자, save에 성공하면 저는 이제 어디로 다시 돌아가게 할 거냐면 목록 페이지로 돌아가게 할 거예요. 자, 목록 페이지로 돌아가게 return redirect 함수를 이용해서 redirect redirect 함수를 이용해서 주소 route에 bikes 안에 index 페이지로 이동해 라고 합니다. 저장을 성공한 다음에 다시 목록 페이지로 가라고 했어요. 자, 사용자가 create blade php 페이지에서 각 정보들을 입력하면 입력하는 순간 이 bike controller 안에 store 함수가 실행이 되고요. store 함수가 실행이 되면 테이블에다가 값들을 저장한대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앞서 만들었던 이제 목록을 조회하는 거, 이게 목록 페이지로 가라고 했잖아요. 목록 페이지는 함수명 bikes 안에 index가 실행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index 함수가 하는 걸 잠깐 보면 index에서는 기존에 어떻게 했어요? 위에 만들었던 여기 우리가 생으로 만들었던 hard coding 했던 배열을 가져오고 그 배열을 누구한테 보여달라고? 이 바이크의 index한테 보여달라고 했었지만 이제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것도 필요 없고요. 예, 주석 처리할게요.
얘는 그냥 봐도 되고 주석 처리해도 되고, 이제 여기 get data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가져와야 됩니까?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모든 내용을 가져와야 돼요. 데이터베이스 안에 모든 내용을 가져와. PHP 옛날 legacy SQL 문장으로 치면은 어, select 별표하고 테이블명 bikes 안에 모든 걸 가져와 라고 query를 실행하고 그 결과를 가져오는 게 여기 들어와야 되지만, 라라벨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모든 걸 가져와 이제 이렇게 안 쓰고요. 이건 위에 있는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위에 있는 이 목록을 그냥 생으로 여기다가 저장하는 거였고, 이젠 그게 아니라 바이크 모델을 이용해서 bike all이라는 함수를 실행합니다. 아니지, 이게 다 객체지. 점 찍을게요. bike all이라고 하면 해당 테이블에서 여기 안에 정의되어 있던 테이블은 bikes가 있었고요. 그 bikes 안에 있는 모든 글을 조회하는 게 실행됩니다. 그거를 실행한 결과를 어디에 담았어요? 변수명 바이크에 담았고요. 그걸 누구한테? 인덱스에 전달했어요. 기존에는 hard 코딩 되어 있던 목록을 그냥 인덱스에다 전달했다면 이제는 직접 데이터, 직접 입력한 데이터가 아니라 데이터베이스에 조회한 결과를 바이크에 담아서 인덱스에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저장하고 보면 우린 데이터를 입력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인덱스 페이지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그런가 볼까요? 인덱스 페이지를 봅시다. 자, 그러면 출력할 내용이 없대요. 자, 그러면 내용을 입력했을 때 출력이 되나 볼게요. 내용을 입력했을 때 출력이 되나 봅시다. 좀 전에 주석 처리했던 요거 이름과 브랜드와 가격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한번 넣어 볼게요. 데이터를 넣는 페이지는 어떻게 돼 있었죠? 아까 bikes 안에 create였거든요. 뒤에 주소 표시줄에다가 이렇게 입력하고요. 내용을 한번 입력해 봅시다. bikes 안에 create라고 주소 표시줄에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입력 양식이 이렇게 나오고 거기에다가 여기 있는 거 입력할게요. 이름 S 브랜드 Specialized, 아, 가격부터네. 가격 넣고요. 우리 얘 숫자 들어가는 거였었으니까 콤마만 뺄게요. 그 다음에 브랜드 submit 눌러보겠습니다. 에러가 있네요. Post method is not supported route에 잠깐만, 우리 create blade 피에이치피에 문제가 있었나 봐요. 가봅시다. 자, create에 가보면 아, 이런, 여기에서 얘를 실행했을 때 store 함수로 가라고 안 해놨네요. 액션에다 내용 넣을게요. 이걸 실행했을 때 우리 누구, 누가 작동해야 돼요? 요 store 함수가 작동해야 되지 않습니까? 바이크 안에 얘 store 함수가 작동을 해야 돼요. 이게 작동을 하려면 route 일단은 적어 볼게요. 전송했을 때 어디로 가라는 얘기가 없어요. 넣겠습니다. route bike store 이렇게 입력해 봅시다. 아마 입력 안 될 거예요. 해볼게요. 입력 안 되는 것만 보고 어떤 에러가 나오는지 중요하거든요. 가격 넣어보고요. 브랜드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page expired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지금까지는 성공한 거예요. 아직 데이터 안 들어갔지만 여기까지 나오면 성공입니다. 에러에서 뭐가 나오고 있었냐면 page expired에서 페이지가 만기됐대요. 자, 이거 무슨 에러 나냐면요. 콘솔에는 특별한 메시지는 없지만 사백십구 page expired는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전송을요, bikes 안에 create blade 피에이치피에서 하고 있었고요. 거기에서 전송을 같은 대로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post로 전송을 할 때 지금 여기에 보시면 cross site 요청 위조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씨에스알에프라는 이런 attack을 막으려면 어, 지금 같은 계정 안에서 뭔가를 전송하고 할 때 기본적으로는 위험하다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전송하는 이 폼에서 요, 요 기준, 지금 라라벨은 이 사이트에서 직접 페이지에 값을 전달을 할 때 사이트 위변조 공격에 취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걸 막기 위해서는 여기 씨에스알에프라는 요 설정을 별도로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토큰을 넣어서 우리가 페이지를 페이지를 페이지에서 지금 값을 입력하고 전송을 할 때 이 전송하는 요 양식이 유일무이한 양식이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할 때마다 랜덤 키 같은 걸 생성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이 라라벨에 있어요. 그 기능을 요거 씨에스알에프라는 요 내장 기능이 있거든요. 그거를 활성화하는 기능이 이 폼 안에다가 이렇게 써주기만 하면 돼요. at하고 cs, csrf 요것만 넣어주면 좀 전에 그 공격을 피할 수 있게끔 얘가 키를 생성을 해줘요. 자, 저장하고 다시 create page 한번 가볼게요. bikes 안에 create라고 입력을 해봅니다. 그럼 뭐가 바뀌었냐? 검사를 해볼게요. 검사를 해보시면 hidden 값으로 여기에 고유의 키가 이렇게 토큰으로 들어가요. 폼 밑에 얘 하나만 넣어주면 요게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우리 사이트에서 우리가 입력한 데이터를 넘기는 걸 증명하는 키라고 보시면 돼요. 이 페이지가 아니라 외부 페이지에서 혹시나 bikes 안에다가 데이터를 전송하려고 들면 그거를 막는 거예요. 이 키가 있어야지만 아, 내부적으로 우리 사이트에서 지금 정확하게 어, 데이터가 입력되는 거구나 라는 걸 증명하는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없이 이 키는 이제 이 시스템 안에서만 생성되는 키니까 얘를 모르고 아, 다른 사이트에서 내가 폼을 만들고 여기 이 주소 뒤에다가 요것만 넣어서 액션에다가 해당 사이트의 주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해당 사이트의 주소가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 닷컴이라고 한다면 뒤에다가 bikes 안에다가 create 이렇게 또는 bikes 안에 store 또는 bikes 안에다가 나 입력을 해야지. 근데 입력하는데 온전한 데이터가 아니라 막 스크립트 넣고 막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이 사이트를 교란시키려고, 망가뜨리려는 의도로 충분히 다른 사이트에서 이 폼의 주소로 데이터를 넘길 수 있거든요. 우리가 만든 사이트는 주소만 안다면, 액션 안에 주소와 거기 안에 데이터를 어떻게 넘길지만 안다면, 그것도 당연히 요소 검사하면 당연히 나오잖아요. 그것만 안다면 넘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요 값이 페이지 바뀔 때마다, 물론 이것도 어 이게 있네 라고 하면 요거까지 복사해서 넘기면 그걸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없긴 하지만 이렇게 키가 비밀 키가 생성이 된다. 자, 그러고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bike controller에 가서 내용을 보고 다시 복붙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입력된 거 있으니까 그냥 넣을게요. 다시 한번 전송을 눌러봤습니다. 그랬을 때 잠깐만요. 이건 또 뭐냐? Trying to access array offset on value of type null. 잠깐만. 좀 길게 해볼게요. 사십구 번 store에 가보겠습니다. store에서 뭘 잘못했니? 사십구 번에서 bike의 name 음, 음, 이름이 달랐나? 잠깐 create form하고 비교 좀 할게요. bike의 name 맞는데 request로 넘어온 거 input으로 여기가 대괄호가 아니라 input 함수를 이용해서인데 잘못했어요. Sorry. 가로입니다. 가로. 대괄호가 아니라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넣는 거였는데 잘못 넣었습니다. 볼게요. input 함수의 인수로 이렇게 넘겨. 아유, 뭐야. 바꿀게요. input 함수였는데 잘못 넣었습니다. 바꿔주세요. bike controllers 안에 store 함수가 할 일에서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바이크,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메모장에 설명했을 때 예, 여기가 input 함수였어요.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했던 거를 그냥 복붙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대괄호를 써버렸네요. 이렇게 됐던 거를 라라벨에서는 이렇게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했던 걸 라라벨에서는 이렇게 저장한 거고 그걸 변수에 담을 때 얘는 bike라는 모델 안에 객체 안에 키값으로 여기에다가 사용자가 입력한 바이크의 이름을 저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수정했고요. 다시 한번 입력해 볼게요. 기존 양식을 다시 한번 전송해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가 들어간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인덱스 페이지를 보고 있는 거란 말이죠. 인덱스 페이지에 지금 이렇게 해서 이름에서 내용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테이블의 값도 제대로 잘 들어갔다는 얘기죠. 데이터베이스 phpMyAdmin에서 보기를 눌러봤을 때 여기에 이제 우리가 입력한 내용들이 화면과 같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를 넣으시면 되겠고요. 하나만 더 넣어서 목록에 최소 두 개는 나오게 합시다. create 여기에서 bike controller 안에 있던 이제 두 번째 값으로 내용을 한번 넣어 볼게요. 다시 create page에 가서 우리 create page 링크 없어요. 그냥 일단은 주소 표시로 해서 들어갈게요. 주소 표시줄 뒤에 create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에 가서 입력해 볼게요. 두 번째 거 Sworks 타막 가격, 이거 우리 들어가는 게 가격이냐 string이냐? 근데 잠깐만, 아, 그냥 문자였네요. 그냥 콤마 이씨 넣어도 되겠네요. 그러고는 specialized 라고 하고 전송해서 이제 이렇게 입력한 거 하나 두 개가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 이제 뭐 입력하면 되겠냐면요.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되냐면 이제 얘를 클릭했을 때요. 얘를 클릭했을 때 요 상품의 상세 내역을 보는 거, 우리가 기존에 얘 어떻게 해놨었냐면 마우스 올렸을 때 야, 일 번 보여줘 라고 해서 이렇게 해놨었거든요. 뒤에 숫자가 붙어서 연결되게끔 돼 있었어요. 이 숫자 가지고는 우리가 기존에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일 번이 들어오면 인덱스 번호는 영 번에 있는 걸 조회해서 거기에 있는 값을 show blade 피에이치피에서 출력하는 식으로 구현을 했었습니다. 이젠 그게 아니라 여기에 숫자가 들어오면, 일이라는 숫자가 들어오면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베이스에 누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아까 다시 한번 php my admin을 보니까 보기 볼게요. 보기에서 여기 얘 중에 아이디명 일 번, 내가 만약에 일 번을 보고 싶더라고 했다면 이 테이블에서 아이디 일 번인 것만 찾아서 그 값을 조회해서 화면에 출력하면 됩니다.